요번에 이제 게임 등급 관련해가지고 요번에 문제가 또 많았죠. 그래서 이제 뭐 국회에 나가서 이렇게 뭐 말씀하신 분도 있었고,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일단 말씀도 많이 하시고 이런 거 보면 지금 뭔가 지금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결코 좋은 내용이라고 볼 수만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게임위원장 등급분류 개선 과정에 이용자 참여 민간 이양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민간 이양입니다. 이 민간 이양이라는 걸 민간한테 주면요, 결국 더 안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위원장이 팔월달 취임 후 첫 간담회인데요. 사후관리 에이아이 도입까지. 그러니까 손을 안 놓겠다는 얘기야, 여기는 등급 관련해가지고. 그리고 게임 이용자가 산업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권익보호센터 신설도 준비. 여태까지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등급이 안 맞다 생각한 본인들이 그냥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했으면서 불구하고 지금 이제 신설까지 했다고 합니다. 네, 요 분이시네요. 아이고, 야, 아니 할아버지 이거 아, 이 절망적이다. 하여튼 게임 산업 자체가 전체가 다 절망적이야 지금. 이런 거 보면 그냥 답이 없어. 이런 분들이 지금 게임물 관리위원장 하고 있다고. 이런 분들이, 이런 양반들이 지금 게임물 관리위원장 하고 있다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현 주소야 지금. 이 아저씨 하겠어요? 게임물 안 하. 그리고 이 아저씨 바둑밖에 모르지 않을까? 장기 바둑 이런 건 알 것 같은데, 그지? 장기 바둑 이런 건 알 것 같아. 고돌이나 뭐 아니면 뭐 포커 이 정도는 알겠지? 진짜 답이 없다 그냥. 야, 이런 사람을 심지어 컴퓨터 할 줄 몰라가지고 이거 화이트보드로 하는 거 실화냐 근데? 아니 이거 웬만한 프리젠테이션 띄워가지고 좀 설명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도. 아, 할아버지 그냥 집에 와서 발 닦고 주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만두시고. 아니 그런 사람들이 공부는 열심히 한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들이. 근데 이 게임은 공부한 사람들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게임이란 영역은 공부 잘한 사람들은 공부 잘하는 영역에서 하면 되는 거고, 게임의 영역은 공부를 잘하거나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게임의 이해도가 높아야 되는 사람인 거지. 아, 할아버지 참 답답하네요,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그래서 게임물관리위원회가 현재 진행 중인 등급분류 기준을 수립해 등급 재분류 사후관리에 앞으로 게임 이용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다. <laughs> 관심이나 있을까 이 아저씨가? 할아버지 관심이 있을까? 전혀 저는 듣질 않을 것 같은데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할 것 같은데. 그래서 게임위 위원장은 뭐 이렇게 기자간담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이제 더블유씨지 공동대표, 뭐 부산 인디커넥트 조직위원장 이런 거를 했다. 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게임위원을 맡아 심의 업무도 경험했다. 지금까지 잘라냈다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했으면 여태까지 그렇게 게임을 관리를 했던 사람이잖아, 할아버지가. 여태까지. 이 할아버지가 여태까지 게임을 관리를 했던 사람이잖아. 그럼 여태까지 심의해서 잘라낸 사람 중에 한 명 아니냐고요, 아저씨도. 맞잖아 솔직히. 아니, 본인이 그만둬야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했으면 자기도 잘못했다고 그만둬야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뭘 노력해. 노력하기는 맞을. 아니 노력을 뭘 할 건데. 그리고 네가 막말로 얘기해서 할아버지, 아니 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지금 심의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다 잘라냈을 거 아니야 여태까지 게임들. 게임 하는 건 아나. 그리고 게임이 어떤 건지 모르잖아 이 아저씨. 또 모르면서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그래서 출근 전 게임위와 관련된 기사를 정독했는데 게임 이용자들이 앞으로 산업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 생각을 한 적 있을까? 이 할아버지? 아니 이 할아버지 그런 생각이나 한 적 있을까? 그냥 거의 립 서비스 아니야? 구십구 퍼센트는 립 서비스야. 여기서 한 일 퍼센트 정도 생각할까? 진짜 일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생각할까? 어, 돈 뭐 생각하고 이런 것들 돈만 생각하겠지 여기서 또. 어, 왜냐면 매출이 얼마 매출이 얼마 이런 거 나오니까 그런 돈 버는 거는 생각했을지 몰라도 그 외에는 전혀 생각 안 했을 거라고. 그래서 등급 심의를 둘러싼 업계와 소비자의 인식의 간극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지 고민을 가지고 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할아버지. 그만두세요 그냥. 당신이 고민할 게 아니야 지금. 할아버지가 고민해서 될 게 아니라고요 선생님. 본인은 집에 가서 발 닦고 주무시고요 그냥. 그리고 저 집에 냉난방 잘 될 거 아니야. 에어컨 바람 쉬시고 그냥 거기서 티비 보다가 바둑 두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편안하게 사세요. 뭐 하려고 이렇게 얘기합니까? 집에 가가지고 그냥 저 할아버지들 모임 하는 데 있잖아. 양로원 가가지고 거기서 바둑 두고 그래 살으라고. 그냥 뭐 하려고 이런 거 아냐고. 신병할 거. 이천십삼 년부터 십구 년까지 오래 했네. 그리고 십구 년까지 하면서 잘라낼 게임들 다 잘라냈을 거 아니야. 이제 그만해 그러면. 봐봐 환하게 웃고 있잖아 지금까지. 위원장이니까 얼마나 좋아. 타이틀까지 달고 있고 개꿀이지 완전히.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서 위원장은 게임위 슬로건을 더 다가가는 게임이 더 나아진 게임 생태계로 하고 국제적 보편적 가치지향 시대 흐름 부합 일관성 형평성 유지 세 가지 집중해서 등급 분류 절차를 개선하겠다. 좆도 하지 마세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뭘 하냐 하기는. 그래서 게임물 등급 분류 기준 개선 방안 연구 용역이 진행 중인데 그런 걸 또 용역을 하고 자빠졌네요. 돈을 주면서. 연구 용역이 돈이 한두 푼 들어갑니까 또. 이거 하면서 또 형 떨고 있네요. 돈 주면서. 그래서 여기서 또 연구 용역으로 또 돈을 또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부터 이용자가 참여할 수 있게 하겠다. 제가 저번에 그 게임 대상 이천이십사 게임 대상 제가 설명드렸죠. 어떻게 하죠? 게임 대상 일반인 참여 이십 퍼센트, 전문가 이십 퍼센트, 현장, 현장 전문가 육십 퍼센트. 그럼 어떻게 돼? 아니, 참여하는 의미가 있냐? 이십 퍼센트 가지고. 맞잖아. 아니 이십 퍼센트가 아무리 투표를 해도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투표 결정이 날 거 아니야. 여기서 사십 퍼센트를 해도 여기서 육십에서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야? 예병 맞을? 이렇게 하는 거하고 이거하고 뭔 상관? 이거 똑같은 거야 이런 거는. 보통 그러니까 참여할 수 있게 해주겠다 하는 거지 너희가 결정할 수 있게 해주게 하지는 않겠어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야. 내가 이런 단어 워딩을 어디서 많이 들었냐? 나는 항상 들어왔던 얘기야 이거 어디서든. 그렇기 때문에 화제가 있건 없건 간에 자기들이 결정할 거예요. 왜냐면 본인들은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일반인이 참여해서 얘기하든 말든 너희가 얘기하세요. 대신에 결정 우리가 할게 이거잖아. 막말로 그런 얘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렇기 때문에 게임물 관리본부장은 등급분류 기준이나 규정상으로는 이용자나 이용자 단체가 참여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면서 등급분류 기준이나 규정상으로는 이용자나 이용자 단체가 참여할 수 있는 근거가 없대. 또 참여할 수 있는 근거가 없대. 이게 현실이다. 그래서 연구 용역을 통해 이용자 단체에 추천을 받는 방식으로 개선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참여할 생각 일도 하지 마라 이거야. 너희 어차피 참여해봐야 별 영향도 안 주니까 우리 알아서 할게. 그 얘기하고 별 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이용자가 등급분류 심의 자체에 참여하는 것은 법률을 개정해야 하는 문제라 거기까진 고려하지 않고 있다. 결국 뭐다? 안 된다. 아니 마지막 단어 봐봐. 결국 뭐다? 안 된다. 너희 너희 참여 못한다 이거잖아. 자, 여태까지는 우리가 뭐 이용자들 참여할 수 있게 해주고 우리가 자문도 받고 우리가 형평성도 유지하고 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마지막에 뭐라 하죠? 너희 참여할 수 없다. 너희 참여할 수 없다. 어차피 너희는 올 생각하지 마. 이 얘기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야 이게. 그러니까 소통이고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면 좋겠어 나는 그냥. 게임위는 게임 사업자, 이용자, 학계, 유관단체하고 간담회 토론회를 열어 확대하고 소통해봐야 어차피 듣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뭐 권익보호센터를 만들겠다. 그래서 이제 자리 하나 주겠다 이거죠. 권익보호센터. 센터장 이런 거 괜찮잖아 그지? 또 이런 거 이름 괜찮거든. 어디 센터장? 무슨 나는 저 권익보호센터장입니다. 명함 주기 딱 좋죠? 이런 자리 하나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간 사람들이 하던 분류 사후관리 업무에 인공지능 기술 이런 거 더 하지 마라 그냥. 그래서 이십오 년과 이십오 년부터 유관기관과 연구개발 협업을 추진하겠다. 민간이양. 근데 있잖아요. 민간이양이라는 게 필요가 없는 게 민간이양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 아니 민간이양을 할 아니 그냥 없애면 돼. 그냥 없애면. 하지 않으면 되는데 그걸 또 민간에 이양하면 어떻게 되냐? 여기저기서 단체에서 간섭할 거 아니야. 단체에서 간섭을 할 거 아니야. 전 여기저기서. 아니 뭐 학부모 단체, 뭐 교회, 뭐 이런 데서 다 간섭하는 거 아니야. 전부 다 와가지고 온갖 곳에 간섭하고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그 단체들이 또 와가지고 뭐 시민단체고 뭐고 아무튼 여기저기서 올 거 아니에요 본인들이. 아무튼 뭐 그렇고요. 그래서 의원실과 문체부가 진행하고 있는 법률 개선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위헌입니다. 위헌. 민간 이용 시 활용할 수 있는 등급 분류표 매뉴얼을 만들고 등급 분류 수수료도 현실화하겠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등급 분류 같은 거 없애버리세요. 그냥 등급 분류 그냥 없애는 게 낫습니다. 이게 위헌이라면서 이십일만 명의 헌법소원을 청구한 사실도 언급됐다. 그래서 헌법소원을 청구한 분들의 의견과 청구 내용을 충분히 존중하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수용하고 후속 조치를 준비하겠다. 후속 조치 하지 마세요. 그냥 없애는 게 가장 낫습니다. 영화와 같은 다른 문화예술과 형평성도 이야기도 많이 언급되는 만큼 유관기관과 교류를 늘릴 생각. 그냥 기관을 없애라고. 없애 그냥 너희 그냥 하지 마. 아니 할아버지 자리 만들라고 왜 이렇게 기를 쓰는 거야 도대체. 아니 본인들 자리 그냥 만들라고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옛날에 옛날도 아니지. 군대도 보면요 무슨 단장, 무슨 단장, 티에프장, 무슨 센터장, 무슨 창장, 병할 거 왜 이렇게 만드냐고. 이거 이런 것들 다 만들어가지고 사람 자리 만드는 거잖아 전부 다가. 아니 이거 자리 만드는 거야. 자, 자기들 자리 전부 다. 아니, 이런 자리들 만들어가지고 본인들이 한 자리 해먹으려는 거잖아. 월급 받아 처먹어가지고. 그냥 없애. 그냥 이런 자리 없애라고 전부 다. 왜 놔두냐고 도대체. 아니 그리고 당신 그 저 게임위원장 이런 거 없애 그냥. 아니 그 자리를 유지를 시켜줘야 될 이유가 있나 이게? 제 역할을 못했잖아요 여태까지. 거의 나오고 나서 몇십 년간 지금 제 역할을 못한 건 사실이잖아요. 없애야 돼. 그러면 그 기관이 자기 역할을 못하면 없애는 게 맞아. 지금 여성부도 말이 많지만 그런 부서들, 제 역할 못하는 부서들은 다 없애버려야 돼요. 없애는 게 맞아. 그리고 제 역할을 못하면, 아니 그 역할을 해야지 그 자리가 있는 거지. 역할을 못하는데 왜 자리가 있냐고. 아니 대한민국은 왜 이렇게 이렇게까지 많이 하냔 말이야. 그래서 피씨 플랫폼 스팀을 운영하는 밸브와 논의 중인 국내 자체 등급 분류 사업자 편입 여부도 언급됐다. 그래서 올해 초에 밸브하고 만나서 회의를 했고 자체 등급 사업자 제도와 관련해가지고 요청해 와서 우리는 이제 보내준 상태다. 근데 회신을 못 받았다. 밸브랑 너희가 무슨 얘기를 하냐 도대체. 그래서 플랫폼 이용자와 해외 사업자들의 권익에 대한 부분까지 고려하며 협의를 진행하겠다. 봐봐, 확률형 아이템 정보 공개 모니터링에 대해서는 총 적발 건수가 육백삼십일 건이고 시정 요청 권고를 넘어 시정명령까지 받은 게임사가 한 군데 있다면서 이행하지 않을 경우 형사처벌 대상이 되고 앱마켓에서 삭제하는 조치를 취할 것. 이제 액션한 척한다. 근데 엔씨소프트 어떻게 됐어? 리니지엠 안 건드리냐? 야 게관위, 리니지엠 왜 안 건드려 도대체? 확률형 아이템 리니지엠이 장난 아닌데 왜 안 하냐? 이거 왜 안 건드려 이거? 이걸 건드려야지. 여태까지 가만히 있었잖아. 그러면 지금 이걸 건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것도 안 되는, 그냥 어디 장사도 안 되는 그런 게임 잡아가지고 작살내는 거야 그냥. 요 최상위 등급에 있는 게임사들은 손 못 대고 여기 위에 있는 그런 리니지엠이라든지 이런 게임사들 손 못 대. 여기 바닥에 있잖아. 완전 깔려있는 회사들. 그런 게임사들, 특히 중국 회사들 있잖아요. 뭐 양산형 게임들 이런 거 살짝 건드려가지고 그런 거 그런 거 하는 거야. 그런 거 여기서 이 위에 있는 회사들 못 건드립니다 절대. 넥슨, 넷마블, 그다음에 엔씨, 카카오 이런 데 건드리겠어 이 사람들이? 못 건드린다니까. 절대 거기는 못 건드리고. 그리고 바다 이야기나 이런 거 금지시키라고 처음에 만든 거지. 지금 뭐 게임 회사들 확률형 아이템은 바다 이야기보다 더 심한데 왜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지금까지 가만히 쳐 있다가 지금 와가지고 뭘 하겠다고. 그리고 절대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주세요 할아버지. 제발 부탁입니다 진짜. 할아버지께서는 웬만하면 그냥 가만히 계셔 주시고 집에 가서 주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부러 나와서 본인 욕먹을 필요 없잖아. 게임 이런 거 나와가지고 그지? 굳이 이런 데서 나와서 욕먹을 필요 없으니까 그냥 그만둡시다 할아버지. 그냥 자진사퇴 하세요. 그리고 그 게관위 분들 다 그냥 그만두시고 게관위 그냥 다 없애세요. 그냥 뭐 하려고 놔둡니까 이걸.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게임위원장 등급분류 개선 과정에 이용자 참여 민간이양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위원이 게임위원 자체들을 굳이 놔둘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